위험한 거 아니에요? 막 손에 닿으면 손 녹고. 얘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아, 핵이에요? 아, 그러면 저는 이만 알겠습니다. 이래서 제가 과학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아씨 추워. 씨, 비 오고 뭐 부산 와가지고 던킨 도너스 먹게 해준다면서 어, 놀러 간다며. 아니야?
뒤에를 잠깐 봐주실래요?
뒤에요? 한국해양과학기술원 KIOST? 근데 이런 데서 하는 거 막 위험한 거 아니에요? 막 손에 닿으면 손 녹고 죽으면 안 돼요. 좀 뭐 그렇게 잘나진 않았지만 좀 그래도 괜찮은 얼굴. 저희가 갈 데가 여긴가요? 해양생명공학연구센터? 이분이시죠? 명함이 노랗지. 건물인가?
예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예.
박사님이 대빵.
예. 아니 뭐 제가 대빵은 아니고요. 네, 대빵 아니.
예, 저 대빵 아니면 일 안 해가지고. 아, <laughs> 아 막내.
아, 그래요? 아, 제가 그중에 막내인데요. <laughs> 예.
아, 원래 이런 것도 짜. 제가 오늘 실험을 한다고 했는데 위험한 실험은 아닌가요?
예. 아니 뭐 크게 위험하진 않습니다. 실험 이름이 해양 생물로부터 유효 활성 성분 분석.
음, 아, 한국해양? 이름이 너무 길어. 이래서 제가 과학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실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혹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원래 이 실험 과정이 이게 상당히 복잡한데요.
네네.
전처리를 해놓은 거를 가지고 NMR 측정 실험을 이제 하게 될 것입니다. 이 주사기를 이용을 해서 용매를 이 후드 안에서 영 점 사 밀리리터 정도를 주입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거를 이용해서 여기 solid를 다 녹여주시면 됩니다. 일단
학창시절에 이거 갖고 장난 많이 쳤는데 막 해고 애들 그걸 쏘고.
이게 이제 NMR 튜브인데요. 여기다가 이거를 옮겨서 이제 엔엠알을 측정을 하면 됩니다.
음.
pipette을 이용해서 이 솔루션을 다 취해서,
근데 아까부터 엠엔알?
예,
예, 그걸 말씀하셨는데 그게 정확히 어떤 이, 아,
분석 장비를 얘기를 하는 건데요. 예, 엔엠알은 그 nuclear <laughs>
이걸 해서 빼고 얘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그냥
이래서 제가 과학을 별로 안 좋아해요.
여기 보이는 장비가 이게 엔엠알인데요. 이게 예, 자기 공명 장치라고 해요.
어,
핵 자기 공명 장치라고 그래가지고요.
어, 아, 핵이에요? 아, 그러면 저는 이만 알겠습니다.
아, 핵은 아닌데요. 여기에 이제 이 probe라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, 예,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
어, 네네네.
이 중에 저희가 하나를 꺼내서 저희가 뭐 마음에 드는 번호 아무거나 골라도 됩니다.
그러면 이제 십 번 이거를 이렇게 해서 넘는.
십 번. 아, 예. 예. 네, 또, 예. 기계를 operation을 하면 되겠습니다.
아, 네, 또 저 이런 또 행정병 출신이어서 또 이런 것도 컴퓨터 잘 만지니까, 네. 어떻게, 어, 근데 제가 거기 앉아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여기다 십 번이라고 치고 엔터를 누르면은 알아서 자동으로 이제 제가 주입이 됩니다.
오, 오. 교수님, 근데 이게 기계가 좀 크다면 또 클 수 있잖아요.
예, 예.
근데 그러면 이 가격이 혹시 어떻게 되는?
예. 아, 이게 가격이 좀 꽤 비싼 편이에요. 그게 팔억을 주고 구입을 했어요.
팔억이요?
예.
팔억이면 치킨이 몇 마리지? 교수님, 일단 이게 아까 저기서 해가지고 나온 거잖아요.
예. 예.
이건 뭐 지진 검사 아닌가요?
그렇죠. 뭐 그냥 보시기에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, 예, 제 눈에는 예, 화학 구조가 보이거든요.
콜레스테롤이라고 혹시 아시나요?
네, 그거 많이 쌓이면 안 좋은.
어, 그렇죠. 예, 많이 쌓이면 안 좋은 예, 그건데요.
네. 네.
콜레스테롤과 비슷한 화학 구조를 갖는 어떤 화합물로 예, 지금 예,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 그러면 좀 거리를 둬야 되는 거네요. 제가 이걸 봐서 저한테 이득이 될 만한 내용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예, 분리를 하고 구조 분석을 한 이게 이제 컴파운드가 이제 이 화합물을 갖고 이제 저희가 생리 활성을 맡겨요.
네네. 네.
뭐 암이라든지 그런 자연이라든지 당뇨라든지 그런데 좋은 생리 활성이 있으면 이제 이거를 갖고 약으로 개발을 하게 됩니다.
아, 오.
예, 그렇기 때문에 예.
이래서 제가 과학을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럼 제가 이걸 발견을 했잖아요.
예.
그러면 제가 뭐 논문에 쓰이던가 아니면 저한테 키오맨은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